너스가 나타났는데 이걸 켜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다가 결국엔 키고 맞고 가버리는 저의 클로뎃. 내가 아닌가 보다 했는데 다시 찾아오더라고요. 하지만 너스는 블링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휙 지나가 버리는 경우가 있다. 그리고 또 치료를 하고 있는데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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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요 벽 너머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오, 왔어요, 왔어요. 저 안, 안 보이겠죠? 아이언 윌은 없지만 소리도 잘 못 듣겠죠? 그리고 또 너스는 날아가 버리는 것이었습니다.
좋아요. <laughs> 출구를 어딘지 모르겠어.
아, 누가 갑자기 문을 열어버렸어요. 우리 팀 한 명은 쓰러졌고 사픽이 쓰러졌고 나는 출구가 어딘지 모르겠고 길을 헤매고 있고 이쪽 출구가 열려있는 걸까요? 출구는 확인도 안 하네. 과거에 나 정신 차려! 너스가 캠핑 중이군요. 나를 쫓아와라 너스! 오지 않는가? 나를 쫓아오라니까? 나를 쫓아오지 않는. 아, 내가 아까 원래 문을 따놨구나.
저걸 연 게 아니구만.
문을 구십구를 따놨었어요. 근데 딴 사람이 다른 쪽을 열었다. 근데 한 명을 구하고 한 명이 쓰러졌다. 살려야 하는데 방금 맞은 사람이 지나간 걸 보면은 너스가 가까이에 있다. 아이고, 선생님, 선생님. <laughs> 한 번은 피했지만 두 번은 못 피했다. 두 명이나 쓰러져 있다. 세 명이나 쓰러졌다.
다 같이 조조지는 <clears throat> 각인가?
삼거라고 지금 출구 열었는데 세 명이 쓰러지고 저거를 살릴 수가?
내가 아니면?
아이고,
아이고,
이게 어떻게 될 걸, 어떻게 되려고 지금. 지금 돼지퍼까지 있어가지고 치료 속도도 느리고요.
<clears throat> 대참사가 일어났구만 이거.
대참사가 일어났죠.
누가 문도 미리 열어버려.
지금 저 사람이 잡히면 끝납니다. 차라리 출구를 열어놨으니 출구로 가는 게, 기어서 가는 게 희망이 있지 않을까? 다들 기어, 기, 기어가기 시작합니다.
어, 치료를 하네, 근데. 아, 다시 도망가고 있어요. 출구로 가자! 어, 근데 또 치료해. 아, 들었어, 들었어, 들었어. 이 픽을 들은 것 같죠? 이 픽이 걸렸어요. 저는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안 오겠지. 저 앞에 바로 옆에 그치 쟤도 있고 나는 살 수 있지 않을까. 근데 요 라쿤시티 맵을 잘 안 해봐가지고 어디까지 가야 끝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
얼마나 나가야
그 경계선쯤에 가서 상황을 좀 보고 싶은. 아, 저걸 들었다 다시 내렸어요 지금. 아, 이 친구 저를 한 대 맞으면 어휴, 일단 치료를 합시다. 맞아도 바로 나갈 수 있게. 하지만 저 친구를 쫓아가네요. 저를 죽이지 않고. 아, 한 대 맞았죠. 사 픽이 한 대 맞고, 아, 삼 픽을 살렸고, 사 픽이 누웠고, 지금이라도 구하러 가야 되나?
치료하고 안 가면 죽을 것 같아.
치료를 해야 되나? 한 사람이 더 죽기 전에 구하고 싶은데, 노스가 바로 앞에 있다! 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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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진짜. <coughs> 망했네.
시간은 없고,
이쪽으로 갔어야 되는데.
두 명은 걸려있고, 두 명, 한 명, 두 명 걸리고, 한 명 누워있고, 구하긴 했는데, 너네 둘이라도 나가!
나가 얘들아.
제발 나가! 시간이 없어!
Just go.
나 지금 해봐, 치료해봤자 의미가 없어!
안돼 안돼 난 안돼.
나가! 아! 대화를 썼죠. 둘 중에 한 명이 맞고 한 명은 나가란 말이야! 어? 둘 다 그렇게 눈치 보고 있으면 둘 다 못 나간다고!
안돼 셋 다 죽어? 한 명은 살 수 있어 얘들아. 그냥 가면은.
그냥 가라고! 한 명은 죽고 한 명은 살아야지, 친구들아! 아, 다 같이 time over.
아이고 한 명은 참 참.
다시 time over가 돼버린 슬픈 사연이었어.
<laughs>
그래서 우린 다 죽어버렸다.
결국은 게임이 구멍을.
어, 뭐야, 저 친구 한 명이 왔는데? 저는 나갈까 말까 하다가 다시 돌아왔는데요. 그 친구 없어졌어요. 뭐지? 뭐지, 어디 갔어? 아니, 왜 두 명이 나와?
아니 뭐야 이거.
아, 왜 여기 다 모여있고 다 숨어있냐고.
<laughs> 그러니까.
어, 뭐야, 씨. <laughs> 아이씨.
아 깜짝이야 씨. 아 왜 좀비처럼 걸어와 미친놈들.
좀비인 줄 알았네. 어, 저기 상자. 어, 아, 으!
아 여기가 아니었어.
여기가 아니었어.
아씨.
나는 백신을 먹고 싶다고.
좀비약 먹으려 그랬는데 여기가 아니었어. Get through.
왼쪽 지붕 위에 있다는 건 알았지만.
웅얼거리듯 들려? 그럴 수 있지.
아무튼 백신을 먹었습니다.
<laughs>
흠, 우리 팀이 안 보이는군.
에이, 데바데 여기 있지.
다 여기 있군. 다 떠있고, 저기, 오케이.
지금 다 여기 있어.
자, 내가 대신 막아줄게! 지금 사픽이 이 거리라 지금 쫓기고 있거든요. 내가 한 대 맞아줄게! 꺄우! 나의 역할은 여기까지다. 어, 근데 저 토템이? 빨간 토템이? 김치만두가?
한 방인데? 한 방인데?
오재요! 한 방이 있어, 얘들아.
한 방이야 이거.
안 돼! 사픽을 결국 구하지 못하게 되는 것인가. 아무튼 한 방이 있었는데요. 이제 없어집니다.
하지만 부셨죠.
그리고 저기를 왼쪽 출구가 두 개가 나왔는데 저쪽은 따고 있죠, 지금.
여긴 열었고 여긴 안 열었고. 저긴 열고 있고 얘는 이쪽으로 오고.
그리고 우리 꼬꼬 아저씨는 저쪽으로 안 가고 있고. 나 열었나?
여기 다 열어놨다.
약간 구십구 열어놓고 저러고 왔다 갔다 하는 거겠죠?
저기로 가는 게 좋아 보이긴 하다.
치료를 마저 하고요. 아, 열었어. 열었으면 이제 저쪽을 열었겠죠? 이쪽은 아무도 안 갔으니까. 그래도 우리 사픽 친구가 동질감으로 우리 팀을 다 보여주는 바람에 좀 좋은 선택을 할 수 있었다. 한 방도 부셨고, 한 명은 나갔고.
제요.
어제요. 저도 나가고 싶어요, 선생님. 어? 이 소리는? 선생님 안녕. 뒤늦게 쫓아왔지만 한 대를 치지 못한 슬픈 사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훠니훤이었습니다.